하나, 둘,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 급 듣기 파트 시간입니다. 이 썸네일에 별로 안 웃기신가 봐. 한석규인데. 예, 제, 어떤 분은 전주하시는데 한석규입니다. 흐스크, 한석규. 네. <laughs> 자, 몇 분 들어오셨나 볼까요? 오늘은 오 급 듣기입니다, 여러분. 열일곱 분. 오, 일바였어요. 캔디님, 현, 다리, 커피님, 유나씨. 아, 진짜 이제, 아, <laughs> 다 아는 분들이야. 음. 그렇지. 자, 제목 좀 바꾸고 있을게요. HSK 오 급 재생 목록 추가. 재생 목록에 제가 따로 다 정리를 예쁘게 해놨으니까 듣고 오시면 될 것 같, 보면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스물네 분이나 들어오셨습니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들어오시자마자 좋아요는 큰 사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좀 십 회를 잘 또 버텨나갔죠. 여러분, 저 그래도 나, 나름대로 꾸준하게 잘합니다. 아시죠? 성중스, 그 중국 스타트 삼백 회인가까지 갔잖아요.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군대에서 인사드립니다. 투페이스님. 야, 충성! 어, 몇 년 군번이에요? 투페이스님. 나 공삼 년 삼월. 음? 화석이죠, 화석. 저는 조상이죠. 어, 투페이스님 보직이 뭐예요? 저는 장갑차였습니다. 박격포 팔십일 밀리미터. 네. 삼십 명 되면 수업하시죠? 네. 어, 이십일 군번 운전병. 어, 운전병, 운전병 군대, 군기가 좀 빡세지 않나? 그죠? 네, 나름대로 또 빡셉니다. 전화기가 휴대폰이 있어서 상당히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또 공부를 하시네. 다른 유튜브 재밌는 거 많은데 대단하십니다. 이 투페이스님께 박수를 좀 보내드리죠. 우리나라를 위해 지켜주시잖아요. 우리는 근데 군인에 대한 예우가 너무 없어. 미국은 정말 대단하거든요. 예, 우리는 뭐 군바리 막 이렇게 막 비하하고 막 그러는데, 아, 투페이스님도 공감하실 거예요. 되게 슬프죠, 그죠? 예, 군인한테 진짜 잘해줘야 돼요. 아, 직업군인 말고요. 예, 우리 저기 의무병, 우리 의무로 복역하시는 분들, 네, 정말 복무하시는 분들, 복역이 아니고 복무죠. <laughs> 네, 정말 감사합니다, 투페이스님. 네, 고생 많아요. 이거 정말 아무리 군대가 편해졌, 편해졌다고 해도 군대는 군대입니다. 입장 바꿔보세요. 얼마나 힘들겠어. 아, 그만 얘기해야지. 오케이, 좋아요. 자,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오 급입니다, 여러분. 오 급 일 파트입니다. 오 급 일 파트라 그러면 어떤 패턴인지 아셔야 돼요. 대사가 짧아요. 남자 한 번, 여자 한 번. 그리고 질문이에요. 물론 여자가 먼저 말할 수도 있고요. 자, 음원이 에이치에스케이적으로 접근하면은요, 힘드시겠지만 총 마흔다섯 문제 중에서 이제 일 파트인데요.
아, 모든 HSK 시험이 듣기, 독해, 쓰기잖아요. 그 중에 듣기가 첫 번째고 그 중에서도 일 파트란 말이에요. 이 기출문제예요. 음원 나오기 전에 어떤 행동을 해야 돼요? 이 네 개가 모두 해석이 돼야 되고요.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마흔다섯 문제 중에서 네 개가 해석이 다 되겠습니까? 바, 과반수 이상은 여러분들이 시험 보실 때는 아마 해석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석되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열심히 하셔야죠. 그죠? 일단 여러분 지식 상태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 힌트 드리면 최대한 공통점을 찾아라. 그리고 또 카테고리별로 분리를 해라. 어떤 카테고리? 좋은 거는 좋은 것끼리, 나쁜 거는 나쁜 것끼리 묶어라. 근데 묶을 수 없는 문제가 더 많아요. 네, 네, 한번 묶어볼 노력을 한번 해라. 아시겠죠? 음, 오케이. 좋아요. 어, C만 해석돼요. 아, 좋아요. 미아 씨 좋아요. 그러니까 현재 미아 씨 실력으로 한번 최대한, 최대한 풀어보겠습니다. 어, 근데 참고로 C가 제일 어려운 말인데. 오케이, 좋아요. 자, 행운을 빕니다. 절대 우리 매너 게임 아시죠? 게임은 아니지만 절대 답 쓰지 마세요. 오케이. 그리고 정답 만약에 A라고 해도 채택이 안 된 B, C, D 모두 다 암기하셔야 됩니다. HSK 정말 공부하시는 분들은 말이죠. 자, 레디, 액션. 다 까먹었어. 자, 간다.
二。
真幸运，丢了这么多钱，居然还能找回来。
可不是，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别把什么都当垃圾扔了。女的觉得，男的怎么样？
어, 너무 어려워요, 선생님. 걱정하지 마요. 해석 다 해드리면 겁나 잘 들려. 지금 이 기분 꼭 기억하시고요. 저랑 같이 답 쓰지 마요. 예, A, B, C, D 저랑 해석을 해드리고 다시 풀어볼게요. 자, 아, 정말 많이 쓰는 말들이에요. A, B, C, D 회화에서. 오케이, 서현 진짜 안 들려? 소리가 작았나? 어. <laughs> 가자. 초신. 여러분, 초신, 초신, 추신수, 추신. 자, 이 글자가 있으면 뭔가 좋은 뜻은 아니에요. 자, 이거의 반대말 보여드릴게요. 세심하다 아십니까? 중국어로 세심하다, 꼼꼼하다, 细心 한자 검색해보세요. 수업 끝나고. 很细心,他这个人很细心,他这个人很粗心. 粗心하면 뭔가 건성건성, 대충대충 하는 이런 뜻입니다. 이게 마음심자라 그러니까 보통 명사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네, 오히려 형용사입니다. 很粗心,很 뒤에 명사가 올 수는 없잖아요. 그죠? 很粗心 하면 매우 뭐 대강대강하다. 자, 카테고리 분리하려고 노력을 하세요. 어, 오늘은 또 분리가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좋은 느낌이죠? 오케이, 很粗心 외우시고요. 十分. 자, 오늘 여섯 시 십 분에 시작했나? 六点十分, 그 十分 맞습니다만 이게 때에 따라서 무슨 뜻이에요? 非常의 뜻이죠. 아, 십 분 역량을 발휘하다 할 때 그 십 분입니다. 헐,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요거 읽을 줄 아세요? 大方. 方이 원래 일성이 많은데 이건 경성으로 읽어야 됩니다. 大方 하면 뭐예요? 자, 일단 물어볼게요. 大方 좋은 뜻이야? 나쁜 뜻이야? 오, 좋아요. 지우학 빌런 윤기남, 귀남이 왔구나. 죽지도 않고 또 왔는 윤기남, 그죠? 大方 좋은 뜻이게 나쁜 뜻이게? 아, 대범하다. 很好 까먹었다며. 어, 大方 좋은 뜻입니다. 대범하다. 오케이. 非常 아까 누가 C만 하신다 그랬는데 이거 어려운 말인데 可靠.
어, 이 소식은 可靠吗? 믿을만하다. 매우 믿을만하다. 아, 매우 믿을만하다. 좋은 뜻이죠. 非常可靠. 이거 영화 신세계 아세요? 영화 신세계에서 진짜 중국 배우가 나와서 그 뭐야 신세계 황정민이 이제 해커 통해서 경찰 자료 뽑아냈잖아. 그 자료를 딱 주니까 이정재가 경찰이었던 거야. 这个资料可靠吗? 이렇게 물어본다고요. 어, 발음이 괜찮았어요, 정민 씨가, 황정민 씨가. 这个资料可靠吗? 그러니까 이제 거기 중국 그 변호사가 중국인이에요. 아, 미국 정부, 연방 정부를 털었던 그 출신의 해커라고 말을 하거든요. 기억이 나나요? 막 非常可靠 좋은 뜻이고요. 자, 이거를 진짜 잘못 쓰는 분들이 너무 많아. 이거 진짜 아마 여기 안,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마 모르시는 분, 잘못 아시는 분 많을 거야. 倒霉,倒霉. 삼성에서 어떻게 읽어? 倒霉. 이게 재수없다예요. 자, 하나 물어볼게요. 아, 그 지우학에 나왔던, 그 지금 우리 학교에 나왔던 그 윤기남 있잖아. 真倒霉. 자, 이럴 때 쓰는 말 아니에요. 아, 他真倒霉. 저, 쟤 진짜 재수없어. 근데 어떤 유튜버는 이걸 그렇게 쓰고 있더라고. 미친 거 아니야? 어, 지도 똑바로 알고 강의를 해야지. 아, 진짜 까야 돼, 이런 거는. 어? 아니면 강의하지 말던가, 그런 거. 이거 진짜 아니에요. 정말로 화가 나서 그래요. 뭐, 내, 그때 보고 내 리플 달려다가 말았어요. 누구랑 말은 못하겠고. 예. 이거는 재수 없는 거는요, 운이 없다 이 뜻이에요. 예. 나 오늘 넘, 가다 넘어져가지고 무릎 가지고 또 가다 넘어져서 어깨 부딪혀가지고 사람을 싸우고 真倒霉. 사람한테 쓴 말 아니에요. 예, 오늘 재수 없는 일이 있었어. 이럴 때 쓰는 말이에요. 자, 어때요? 안 좋은 상황이죠. 음악 이 대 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뭔가 좋은 느낌이 오면은 정답이 B, C일 가능성이 높고요. 안 좋은 不好 뭐 이런 게 많이 나와. 그럼 A, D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미리 말씀드리면 오늘 풀 이 문제는요, 난이도 별 다섯 개 만점에 거의 다섯 개입니다. 네, 네 개 반에서 다섯 개라고 확신합니다. 오케이, 좋아요. 한번 다시 들어보시죠. 자, 답 쓰지 마요. 그래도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쓰는 거야. 자, 매우 건성건성하다, 매우 대범하다, 매우 믿을만하다, 정말 재수없는 하루다, 정말 재수없다. 자, 보시죠.
二，
真幸运，丢了这么多钱，居然还能找回来。
可不是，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别把什么都当垃圾扔了。女的觉得，男的怎么样？
어때요? 자, 이제 우리 멤버들 답을 좀 공개해 보세요. 말씀해 보세요. 뭘 것 같아요? 네, 말, 말씀해 보세요. 뭐예요?
어디 있어? 오, A도 나오고 B도 나오고 D도 나오고 당연히 이 사이에 답이 있습니다. 어떻게 C는 안 나오네요. 좋아요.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어, 여러분들이 얼마나 알고 계신지 회화 단어는 제가 일단 보여드리지 않고 최대한 스크립트를 안 보고 풀어보겠습니다. 제가 실제 시험장에서 시, 실제 공, 시, 교실에서는 수업할 때 스크립트를 안 보고 해요. 오 급부터는요. 네, 보고 하는 순간 독해 수업이에요. 공감하실 겁니다, 여러분. 보고 싶은 그 욕망을 최대한 참고 필기도 참고 마지막에 한 세 번째 틀어줄 때 스크립트를 보거든요. 그때 한번 같이 보시죠. 아시겠죠? 오케이, 좋아. 재밌어요 지금? 자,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음, 자, 간다.
二、
이 번 문제였나 봐요. 실제 기출문제에서.
真幸运，真幸运，真幸运，真幸运，真幸运，
자, 아무나 말씀해보세요. 자, 무슨 뜻인 것 같아요? 스크립트를 보고 말하면 생각할 시간이 없다니까요. 한번 해보자고요.
真幸运，
真幸运. 자, 한 번, 한 명이라도 말씀하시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真幸运.
真幸运，
真幸运. 어, 어떻게 들려요? 에, 맞아요. 정말 운이 좋았어. 자, 봐요. 이게 왜 어려운 문제인지 보여줄게요. 일 파트이기 때문에 보통은 반전이 많이 없단 말이에요. 그럼 真幸运 좋은 뜻이잖아요. 그럼 일단은 뭐, 답이 뭐예요? 보통 뭐라고 강의를 하는 줄 알아요, 제가? 아, 좋은 거잖아. 그럼 무조건 정답은 B나 C 둘 중에 하나겠네라고 강의를 합니다. 무조건은 아니지만요 라고 전제를 달지만 거의 그런 식이었어요. 자, 일단 B, C가 용의자예요. 좋은 뜻이잖아요.
二、
真幸运，
아, 사람 이름 아니에요. 어, かわいい.
丢了这么多，丢了这么多钱，运，丢了这么多钱，幸运，丢了这么多钱，运，
어떻게 들려요? 뭐라고? 자, 말씀해보세요. 아무나. 육십구 명 실화야? 자, 자, 채팅 남겨보세요. 한 명만.
二、
真幸运，
오늘 행운이다 모르셨던 분들은 외우는 거야. 아, 정말 행운이야.
丢了这么多钱， 这么多钱，幸运，丢了这么多钱，幸运，丢了这么多钱，幸运，丢了这么多钱，
이따 스크립트 보여드릴게요. 자, Good job. Nice, 很好. 고수들이 많네. 병음도 이따 보여드릴게요. 丢了这么多钱，丢了这么多钱，丢了가 뭐예요? 잃어버렸다죠. 이렇게 많은 돈을 잃어버렸는데, 잃어버렸다란 말도 있고 잃어버렸는데란 말도 있어요. 뒤에 문장이 있으면 잃어버렸는, 잃어버렸는, 잃어버렸는데죠. 그죠?
幸运，丢了这么多钱，居然还能找回来，钱，居然还能找回来，钱，居然钱，居然还钱，居然
뭐, 뭐? 뭐라고? 居然,居然 부사예요. 의외로, 예상치 못하게.
钱，居然还能
그리고 居然 뒤에 还를 많이 써요. 还가 뭐 아직 또 더도 있지만 제가 还 영상 찍은 거 아시죠? 여러분 뜻이 열 개잖아. 여기서는요, 居然이랑 같이 호응하는 예상치 못함을 드러내는 부사 还입니다. 한국어로 해석이 안 된다 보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많은 돈 잃어버렸는데 의외로
居然还能找回来，还能找回来，还能找回来，还能找回来，还能找回来，还能找回来。
자, 이 정도는 아셔야 됩니다. 오 급 준비하시는 분이 정확합니다. 윤기남 오늘 살아있는데 뭐죠? 找回来 찾아서 돌아온다. 그러니까 찾아냈다를 이렇게 말하네요. 물론 찾았다를 어려운 말로 找到라는 말도 있어요. 스크립트 좀만 기다리세요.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좀 신났어 나 칠십 명이라서.
幸运，丢了这么多钱，居然还能找回来。
이거 우리 외우자. 이따 회화로 너무 좋은 문장이야. 어, 으, 이게 HSK 쪽으로 접근하고 그냥 넘길 문장들이 아니야. 어, 어, 정말 행운이야. 이렇게 많은 돈을 잃어버렸는데 의외로 찾았어.
可不是，可不是，
이게 부정문이 아니야. 이게 可不是. 혹시 아시는 분 있어요? 可不是. 같은 말로 뒤에 吗 써도 돼. 의문조사 吗 있죠. 吃饭了吗 할 때. 근데 吗 뒤에 이게 물음표가 아니고 느낌표야. 可不是吗?可不是. 무슨 뜻이게? 어, 맞아 맞아. 可不是. 무슨 뜻이게요?
可不是，
뭐게? 누가 아니래. 이런 뜻이야. 또 같은 말이에요. 누가 아니래. 아닙니다가 아니에요. 누가 아니래. 맞아요.
可不是。
그러게 좋다. 윤기남 오늘 살아있어.
你以后可，你以后，你以后，你以后，
자, 어때요? 스크립트 안 보고 들으니까 좀 더 집중되시죠? 빨리 인정. 네네, 빨리 달아봐요. 그지? 음.
你以后，
以后는 吃饭以后 밥 먹은 다음에, 回家以后 집에 간 다음에, 下班以后 퇴근한 다음에 이런 말도 있지만 이게 때에 따라서는요. 주어 앞뒤에 이렇게 있으면은요. 你以后别迟到. 너 앞으로 지각하지 마. 以后你别迟到. 앞으로는 지각하지 마. 앞으로 이런 뜻도 있어요. 네, 以后.
你以后可不能这么马，可不能这么马，可不能这么马虎了。
뭐?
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
와, 어려운 말. 这么马虎，马虎가 혹시 마마후후 아세요? 마마후후 할 때 그 말이랑 호랑인데요. 마, 마마후후 할 때는 후가 일성으로 발음하는데 여기서는 경성이에요. 마후, 덜렁덜렁 대다예요. 덜렁덜렁 대다.
你以后可不能这么马，可不能这么马虎了。
可不能, 可는 여기서 그러나가 아니라 절대로 이런 뜻이에요. 不能은 할 수 없다란 말도 있지만 하면 안 된다는 말도 있어요. 그럼 무슨 뜻이겠어요?
是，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
어. 레드님 非常好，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 여기서 了는요 이따 보여드릴 건데 可 뒤에 了 많이 써요. 太贵了처럼 이 太了처럼 可 뒤에도 了 많이 씁니다. 그래서 可는 절대의 뜻이에요. 어, 너 앞으로 음, 절대로 덜렁대면 안 돼. 절대 덜렁대면 안 돼. 자, 어때요? 분명히 아까 真幸运 좋은 뜻의 말이었기 때문에 누가 봐도 B, C인 줄 알았는데 절대 덜렁대면 안 돼 라고 하니까 남자한테 덜렁대지 말라 그래. 남자가 어떻다는 거야 지금. 문제가 아직 안 나왔지만 매우 덜렁댄다. 급격하게 지금 안 좋은 뉘앙스의 답이 용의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좀 어려운 거예요. 어렵죠. 문제가 안 나왔지만 시험반에서 공부하신 분들은 이제 이게 만약에 해석이 됐다면 정말 급격하게 선회하는 거죠. A로. 그죠?
别把什么都当垃圾扔了。
그리고 원래 HSK 듣기가 쓸데없는 말들이 어려워요. 이거는 이따 보여드릴게요.
别把什么都别把
别把 어쩌고저쩌고 把가 뭐예요? 뭐뭐를이잖아요. 你别把 뭐뭐를 뭐뭐 하지 마라. 이따가 볼게요.
能这么马虎了，别把什么都当垃圾扔了。
垃圾가 뭐야? 라지 사이즈예요? 일 번 선생님, 이 번 쓰레기. 뭐야? 쓰레기죠.
把什么都当垃圾扔了。
아, 이따가 볼게요.
女的觉得，
女的觉得 여자 생각에는 남자는 어때요?
男的怎么样？
여자 생각에 남자가 어떤 것 같습니까? 대범합니까? 믿을만합니까? 아니었죠. 덜렁댄다죠. 결국 이 문제의 요지는 뭐냐? 바로 이 글자와 유의어를 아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很粗心 그리고 어려운 말 马虎 이걸 들었느냐 못 들었느냐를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전 이게 별 다섯 개라고 생각합니다. 풀기 쉽지 않았을 거예요. 是不是？是 혹은 뭐 可不是 혹은 可不是吗? 이렇게. 이 뭐야 이거? 뉴스가 왜 나와? 전현무랑 이혜성 몸무게 삼십오 킬로그램. 이 뭐야? 몸무게가 왜 나와? 저로 가. 응. 아이 정말 가끔씩 이게 나와서 이거 어떻게 없애는 거야? 한창 수업하고 있는데. 그렇지. 자, 이번에는요. 저랑 같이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스크립트를 보시면서 들으면 겁나 잘 들려. 봐봐요.
二，
真幸运，真幸运，
오늘 외우세요. 真幸运,真幸运, 행운이다. 정말 운이 좋네. 真幸运. 오케이. 很幸运,真幸运,太幸运了. 근데 真을 많이 쓰나 보죠?
真幸运，丢了这么多钱，
잃어버렸다, 잃어버렸다. 시작. 띄우가 아니고 아이유 사이는 오 집어넣어야지. 丢了,丢了. 이렇게 많은 돈을 잃어버렸는데
了这么多钱，丢了这么多钱，丢了这么多钱，运，丢了这么多钱，居然还能找回来。
음, 어때요? 잘 들리죠? 자, 뜻밖에도 찾았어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찾아냈다, 找到了란 말도 있지만 요렇게 居然,居然 하면 이게 의외로 같이 호응하는 부사 还까지. 솔직히 이 居然이랑 还 둘 중에 하나만 써도 돼요. 居然还能找回来,居然还能找回来. 시작. 居然还能找回来,居然还能找回来. 시작. 居然还能找回来. 시작. 居然还能找回来,居然居然还能找回来. 봐봐.
钱，居然还能找回来，钱，居然还能找回来，钱，居然还能找回来。
어때? 겁나 잘 들리죠? 오케이.
可不是，可不是，
吗, 吗 이렇게 다 됩니다.
可不是。
可不是吗 누가 아니래.
你以后，
여기서 以后는 뭐뭐 한 다음에가 아니고 앞으로 이런 뜻입니다. 앞으로 까불지 말 때.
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
와. 야, 성구에는 중국 스타트를 한 번이라도 들어보신 분들, 만약에 오늘 그 수업이었다면 이걸 외우겠을 거예요.
어제 오늘은 居然还能找回来 외우시고 내일은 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 하면 뭐예요? 앞으로 좀 덜렁대지 좀 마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你以后可不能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 시작. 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 오늘 건질 만한 문장 벌써 두 문제입니다. 아니지, 아니지 세 문장이지. 真幸运 그리고 居然还能找回来 그리고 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 이렇게. 그죠? 그 다음 문장은 너무 어려워서 안 할 거예요. 외우진 않을 건데 해석은 해드릴게요.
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
음. 그러니까 HSK 수업이었다면 더 이상 강조 못해요. 다른 문제 풀어야 됩니다. 근데 회화 수업이랑 같이 하니까 하루에 한 문제니까 더 들으세요.
可不是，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
잘 들리죠? 아까랑 다르죠?
别把什么都别把什么都当垃圾扔了，把什么都当垃圾扔了。
뭐라고? 아, 이 문장 구조 자체는 솔직히 저도 중국어를 좀 오래 했지만, 아, 솔직히 말할게요. 저도 잘 못 써먹는 문장 구조인 것 같아요. 좀 어, 저한테는 어려워요. 여러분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좀 어려워요. 자, 把는 이게 뭐예요? 무슨 뭐뭐를이잖아요. 把 뒤엔 무조건 뭐야? 명사죠. 그죠? 什么都 여기서 什么는 무엇이 아니고 什么都 뭐든지 이런 느낌이에요. 원래 부사로 많이 써요. 什么都不知道 아무것도 몰라요. 他什么都知道. 쟨 뭐든지 다 알아. 이렇게 쓰이는데 여기서는요, 모든 걸 이런 뜻하는 거죠. 你别把什么都 모든 걸 当垃圾扔了.当이 뭐예요? 뭐뭐로 여기다예요. 음, 네, 뭐뭐로 여기다. A 把 B 当 C 하면은 A가 B를 C로 여기다예요. 너 뭐든지 좀 쓰레기로 여겨서 좀 버리지 좀 마를 이렇게 어렵게 말하는 거예요. 쓰레기 버리다 원래 중국어로 뭐예요? 把가 없으면 어떻게 말하죠? 동사 먼저 쓰는 거니까 扔垃圾라고 하잖아요. 扔垃圾. 이거는 외울만 하죠. 쓰레기 버리지 마. 시작. 别扔垃圾. 이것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别扔垃圾. 근데 오늘은 그게 아니고 쓰레기 버리지 마가 아니라 뭐든지 좀 쓰레기로 취급해서 버리지 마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외울만 해요. A 把 B 当 C 하면 A가 B를 C로 여기다예요. 아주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오케이, 非常好. 윤기남 씨 이모티콘 뭐야? 오, 좋은데? 칠십오 명 실화예요? 오, 오늘 쇼트트랙 잘 봅시다. 오케이. <laughs> 你别把什么都当垃圾扔了 하면은 아, 우리가 외우긴 좀 벅찬 문장일 수도 있지만 굳이 해석을 해드리면 어떤 뭐든지 어떤 물건이든지 좀 쓰레기로 여겨서 버리지 마라 이런 말입니다. 인정하시죠? 제가 어렵다는 거 인정하십니까? 여러분 동조 일부러 해주실 필요 없어요. 어때요? 이 문장 어렵지 않나요? 저는 좀 외우기 힘든 것 같아요. 예. A 把 B 当 C는 외울만 하고요. 그리고 别를 쓰시려면 把 앞에다 쓰는 겁니다. 중국어에서는요. 别把什么都当垃圾扔了. 외우란 말은 감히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어렵죠. 그죠, 캔디님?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시험 문제로 버려주시고 오늘 끄집어낼 수 있는 게 분리수거를 해야 되겠죠? 우리가 회화로 가져갈 수 있는 문장이 뭐예요? 真幸运.
居然还能找回来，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 그리고 또 동조의 느낌 맨날 对对 하지 마시고 可不是吗 이런 표현들. 그죠? 잃어버렸다, 丢了 이 정도 외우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답에 채택이 안 된 十分大方,非常可靠,太倒霉了.倒霉는 사람한테 저 새끼 재수 없어 라고 쓰, 쓰는 문장이 아니고 운이 없었다. 어떻게 보면 真幸运과 반대되는 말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제껴야 할 말이기도 하는 거죠. 그죠? 오케이. 자, 이번엔 우리 자 miracle 기적을 보여드릴게요. 기적까지는 아니더라도 아까보다 훨씬 잘 들릴 거야. 처음부터 공부하신 분들은 아까랑 느낌이 다를 거예요. 봐봐요.
二，
真幸运，丢了这么多钱，居然还能找回来。
可不是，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别把什么都当垃圾扔了。
怎么样? 어때요? 팔십사 명. 와우! 역대급. 역시 오 급의 효과인가? 남겨보세요. 방금 들어오신 분들, 중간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간곡히 요청드리는데 처음부터 한번 봐주세요. 장담합니다. 아, 집중하시면 이십 분 동안 약 열 개 단어 그리고 약 세네 개의 문장을 득템하실 겁니다. 어때요? 지니킴님 miracle. 아, 이것만 듣고 피엑스 가야 되겠네요. 크, 피엑스 옛날 이분이 군인이시거든요. 네, 잘 들리시죠? 아, 처방해줬잖아요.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피엑스 가서 제 대신 냉동식품 좀 드시고 오세요. 요새 월급이 얼마예요, 투피에스님? 저 때는 라떼 is horse 이등병 때 만 얼마였는데 만 삼천 원인가? 지금 십만 원 넘어요? 병장 때 한 팔만 원 주던데. 미친 거죠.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이 년 이 개월. 음. 有意思 득템 잼. 그렇지. 이런 반응 좋아. 유익한 강의 일 타 강사 miracle. 일 타는 빼주십시오. 그냥 강사인 것 같습니다. 요새 학생이 많이 줄어서. 네. 코로나 이 새끼. 음. 어때요? 어우, 확 줄었어 확실히 지금. 그죠? 끝났으니까. 자, 그래요. 외울 만한 문장 다시 한번 사랑의 잔소리. 이게 또 재생시간 너무 길면은 사람들이 안 들어오니까 빨리 하자. 외울 만한 거.
真幸运，真幸运，真幸运，丢了这么多钱，居然还能找回来。
행운이야. 어, 어휴, 의외로 찾아냈어. 居然还能找回来. 돈이 돌아왔다.
可不是，
可不是吗? 누가 아니래.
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
시작. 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 리듬을 타세요. 시작. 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 오늘은 真幸运만 외우시고 내일은 居然还能找回来. 그 다음 다음 날은 可不是吗? 그 다음 날은 你以后可不能这么马虎了. 이렇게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복만이 살길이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粗心、大方、可靠、倒霉 모두 常用的 자주 쓰는 生词 바로 단어입니다. 扔垃圾 기억하시고요. 자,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가세요. 好，再见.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화이팅!